안녕하십니까, 유종택입니다. 화상 채팅 프로젝트 세 번째 영상이 되겠고요. 지난번하고 마찬가지로 어, GitHub에서 clone 해온 그 폴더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어, 프로젝트를 하나 또 추가를 할 텐데 오늘의 주제는 아, 비디오 압축이 되겠습니다. 자, create new project를 하시고요. 그리고 콘솔로 일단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location을 소스까지 지정하신 다음에 뭐 비디오 압축 뭐 이런 식으로 쓰겠습니다. <laughs> 네. Create 하고요. 자, 일단 기본적인 라이브러리들은 VC 패키지를 통해서 이미 그 뭐 install 됐다고 가정하고 계속 진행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그 VC 패키지가 아니더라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제가 그 필수 라이브러리라고 써놨던 것들만 이제 그 설치가 되면 되겠는데요. 혹시라도 비, 그 VC 패키지 설치 방법을 모르시면은 그 위에 있는 아, 십 분 티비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확인하시거나 뭐 구글 검색하셔도 많은 자료가 나올 겁니다. 자, 그리고 어 제가 그 GitHub에 그 repository에 그 같이 sub module도 배포하고 있는 new 라이브러리가 필요해요. 그래서 어 다시 이 프로젝트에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Properties, VC 뿔뿔 Directories, 그리고 Include Directories 가셔서 이걸 클릭하시고 Edit. 자, 그리고 여기 선택하신 다음에 점박이 버튼 클릭하고 난 다음에, 아, 길죠. 자, Video Compress Example에 lib new C 뿔뿔 include까지 여기까지 해서 폴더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OK 누르고 확인 됐습니다. 자, 이제 필요한 라이브러리들을 이제 추가할 건데요. 어, 일단 include 하시고 OpenCV가 필요해요. 그 OpenCV를 통해서 어, 비디오를 캡처하고 그런 과정을 진행할 거고요. 그래서 OpenCV 에이치피피를 추가를 하고요. 자, 그리고 어, 구체적인 그 내용은 나중에 뭐 점차적으로 진행하기로 하고 미리 만들어져 있는 라이브러리, 제가 이제 미리 만들어진 코드를 이용해서 일단 먼저 진행할 거거든요. 그래서 new 라이브러리 안에 있는 video zip이라는 예, 요 파일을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이 헤더에는 이제 비디오 압축에 대한 그 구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include 해서 이번에는 new 라이브러리 안에 있는 video unzip, 얘는 압축된 데이터를 다시 해제해서 예, 그 해제하는 그런 그 구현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그 압축을 하고 압축을 해제 잘 됐는지 화면에 한번 표시해 보고 싶어요. 그래서 어, 화면에 표시하는 뭔가 필요한데 제가 그 미리 그 에스디엘을 통해서 화면에 표시할 수 있게끔 간단한 라이브러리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SDL window 여기까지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OpenCV에 이제 namespace를 추가할게요. 안 그러면 앞에 계속 뭘 붙여야 되니까 예, 귀찮아요. 그래서 CV 이렇게 하고, 그리고 얘가 이제 그 OpenCV의 그 메인 함수 선언이 좀 달라요. 그래서 여기 argc도 하나 필요하고, 그리고 캐릭터 그러니까 args 예, 이런 식으로 추가해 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또 하나 아, 얘가 다 됐나요? 예, 빨간 줄 없어졌죠. 자, return은 뭐 제로로 하고, 자, 일단은 그, 하, 그 카메라를 캡처할 사이즈를 일단 지정할 건데요. width는 삼백이십 하고, 그리고 integer height는 어, 이백사십으로 하겠습니다. 뭐 이 크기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크기로 해도 상관은 없어요. 자, 그리고 어, 비디오 캡처를 어, 어디서 구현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은 비디오 캡처가 필요합니다. 이게 이제 그 화면에서, 이 카메라에서 비디오를 캡처해오는 그런, 아, 이게 이제 OpenCV에 있는 거군요. 예, <laughs> 제가 만든 건 줄 알았어요. 잠깐 착각을 했는데 OpenCV에 있는 비디오 캡처를 예, 선언을 하고, 그리고 이 캡처, 그 비디오 캡처의 그 파라미터를 조정할 수 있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cap property 어, 하고 난 다음에 그 아, 아이고 <laughs> pro prop 하고 난 다음에 convert convert RGB. 자, 그래서 그 색상 그, 그 칼라 수죠. 칼라 수를 그 이십사 비트로 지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알지비니까요. 예. 각각 그 세 가지 색깔. 그리고 또 아이고, 속성을 지정하는데요. cap prop 어, frame width, 네, frame width. 그래서 이제 그 화면 캡처할 때 크기죠. 그 width는 아까 삼백이십 줬으니까, 아이고, 이걸 굳이 또 왜 숫자로 쓰고 있죠, 제가? 자, 이렇게 하고 여기 이제 height가 필요하겠죠.
height. 예. 그리고 얘를 height로 집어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cap 점 open 하고 여기 이제 파라미터는 이제 몇 번째 해당되는 카메라냐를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카메라가 하나만 영 넣으면 되겠고, 카메라 개수를 이제 그 카메라 여기 그 만약에 피씨에 연결돼 있으면 그 중에 이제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그건 나중에, 예, 나중에 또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대로 열리지 않았으면은 에러를 내고 프로그램을 종료하려고 하는데요. If is opened가 예, false면 그러면 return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return 하기 전에 예, 에러 표시를 하죠. printf에서 예, 에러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우리가 어, 카메라 크기를, 그러니까 캡처하는 크기를 저렇게 지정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얘가 어, 카메라가 저 그 해상도를 지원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저렇게 해달라고 요청은 했지만 나는 그렇게 못해 하고 내 사이즈는 이거야 하고 얘가 또 고집을 피울 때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카메라의 frame width를 다시 가져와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set이 아니고 get 해서 이 그 cam 그 property를 그 가져오게 되면 실제 지금 캡처되고 있는 그 화상의 사이즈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width하고 height, 넓이, 높이를 다 가져와야겠죠. 그래서 get 하시고 자, 높이도 이렇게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아, 가져온 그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캡처되는 사이즈를 한번 화면에 표시하는 걸로 해보죠. 이렇게 해서 음. 자, 이제 한번 잘 됐는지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제 거는 컴퓨터에 어, 얘하고 오픈씨브이하고 뭐 안 맞는지 엔비디아 whitelist 찾으면서 굉장히 오픈하는데 시간이 걸려요. 이게 항상 그런 건 아니고 뭐 특정한 곳에서 그런 것 같아요. 나중에 원인을 찾아서 이 부분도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실행이 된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이제 프린트 된 건데요. 우리는 삼백이십에 이백사십을 요청을 했는데 카메라는 안 돼 하면서 <laughs> 육백사십에 사백팔십으로 캡처하겠다고 알려왔습니다. 자, 이제 화면을 압축해 볼 건데요. video zip이라는 클래스를 사용하면 되고요. zip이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 그리고 어, zip 점 오픈 한 다음에, 아이고, 어, 이 그 화면의 크기를 정해야 되는데요. 그냥 저희는 원래 그대로 width height를 고집하겠습니다. 예. 네가 어떻게 캡처했든지 나는 이대로 보내겠다라는 의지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어, 압축을 바로 풀어서 한번 확인을 해 볼 건데요. 그거는 video unzip이란 클래스고요. unzip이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unzip 이고 점 오픈 하신 다음에 예, 화면의 크기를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width height 이렇게 추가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게 압축이 제대로 풀렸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아, 화면에 이제 표시할 건데요. window SDL, 예, 제가 만든 클래스인데요. 에스디엘 이용해서 어, 화면에 그 표시해주는 클래스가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window란 이름으로 짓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아이고 window 점 역시 오픈이라고 해서 화면에 표시할 거고요. 자, 여기는 뭐 아무거나 그 캡션이니까 그냥 테스트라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그 화면의 크기 역시 여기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width, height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무한 루프를 돌면서 화면을 캡처하고 압축하고 해제해서 표시하고 이런 과정을 계속 반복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그 화면을 캡처한 화면을 담을 이미지를 선언을 하고요. image source, 그리고 어, 압축하고 난 다음에 풀어서 예, 이제 그 표시할 그 마지막 결과 이미지를 담을 어, 데이, 그 변수를 또 하나 image destination 이런 식으로 해서 두 개 선언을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cap read 하면은 그 지금 오픈된 그, 그 카메라에서 데이터를 가져오게 돼요. 그래서 여기 아까 전에 소스 저장하는 변수에 임, image source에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아, 아까 전에 얘기한 대로 저희는 삼백이십에 이백사십을 원했는데 카메라는 육백사십에 사백팔십을 보내고 있으니 이걸 좀 화면 그 이미지 크기를 좀 변경해야 되겠죠. 그래서 resize를 할 거예요. 쓰기 전에 resize를 하는데 이미지 어, 소스를 아, 야, image dest는 저기 그 이러, 이러려고 만들었군요, 제가. <laughs> 자, 그래서 원본 그 카메라에서 들어온 원본을 삼백이십 다시 이백사십으로 줄여서 image 디에스티에다가 넣는 거죠. 그래서 size width height 원본이 되겠고, 아니 원본이 아니라 그 목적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원하는 크기가 되겠고, 얘를 영부터 영부터 시작을 해서, 그리고 이제 알고리즘이 필요한데요. 그 화면 사이즈를 그러니까 resizing 하는 알, 알고리즘 중에 interpolation linear라는 게 있어요. 예, 이놈을 쓰겠습니다. 뭐 알고리즘은 저도 이제 공부, 예전에 공부할 때만 보고 안 봤더니 사실 저게 무슨 의미인지 잘 기억이 안 나요. 솔직히 <laughs> 말씀드리면. 한번 검색해 보시면은 다양한 그 알고리즘이 있으니까 원하시는 거 하나 선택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미지도 resize 했으니까 이제 바로 압축을 해 보겠습니다. 압축하는 방법은 encode라고 하시면 되겠고, 자, 여기에는 이제 그 비트맵 데이터, 그러니까 포인터 데이터, 그러니까 그 지금 캡처온 이미지의 비트맵 형식의 포인터 주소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미지, 어, 이거 image destination dst, 아이고, image dst 점 찍고요. 데이터 하면은 예, 비트맵 포인터가 주소가 어, 표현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depth는 그 몇 비트 컬러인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아까 알지비를 썼기 때문에 이십사 비트죠. 그래서 이십사 비트 컬러로 압축을 한다라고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얘를 압축을 하면은 크기가 줄어들겠죠. 그래서 압축된 크기 사이즈는 데이터 사이즈는 얼마인지 화면에 한번 표시를 해 보겠습니다. printf를 하고 어, 그래서 어, zip에 get 아이고 get size 하면은 지금 압축된 데이터 사이즈를 표시해 줘요. 그래서 얘를 그냥 그대로 이렇게 해서 표시를 할까요? 네. 프린트 앞에 퍼센트 디로 해서 표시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실행을 해보죠. 자, 화면에 보시면 지금 이렇게 그 압축된 사이즈가 이렇게 출력이 계속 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한번 머리를 움직여 봤더니 크기가 커져요. 가만히 있으면. 예, 화면의 변화 요소가 이렇게 많아지면 아무래도 데이터가 좀 커지겠죠. 자, 이번에는 압축이 된 데이터를 한번 해제해 볼 건데요. unzip에 decode라는 함수가 있고요. 그 압축되어 있는 그 데이터를 여기다 포인터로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아까 전에 zip 점 찍고 get data 하면은 지금 그 이 그 압축된 데이터의 포인터가 이 get data로 통해서 리턴이 되고요. 이미 써봤던 요 그 get size 하면은 앞에 어, 포인터는 어디고 그리고 실제 데이터의 사이즈는 얼마다 이렇게 알려주면 되죠. 그러면은 압축이 풀리게 됩니다. 그리고 압축이 다 풀렸으면 진짜 제대로 압축이 제- 풀렸나 하고 이제 그 화면에 표시하고 싶죠. 그래서 그 확인하기 위해서 window 점 찍고 show bitmap이라는 함수가 있어요. 압축을 풀면은 삼십이 비트로 항상 고정이 돼서 그 리턴이 되게끔 제가 만들어 놨고요. 자, 그리고 그 unzip에 보시면은 압축이 다 풀리고 난 다음에 그 비트맵을 가져올 수 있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get bitmap 하고 함수를 리턴 시키면은 압축된 그 압축이 해제된 어, 이미지의 그 데이터가 리턴이 됩니다. 자, 이제 실행을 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몇 가지 어, 코드를 좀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자, if 하고 zip encoder가 만약에 에러가 나면 이게 false로 떨어져요. 그래서 false이면은 리턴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그냥 리턴하면은 이게 왜 리턴 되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여기다가도 무슨 에러 표시 같은 거 해주면 좋겠죠. printf에서 예, 에러 뭐 encode 에러가 났다고 뭐 이런 식으로 표시해 주면 될 것 같고요. 에러 메시지는 좀 더 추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decode도 마찬가지로 그 얘가 에러가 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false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false이면 뭐 리턴을 되게끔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에러, 에러 처리를 뭐 여러분들이 또 스스로 그 월 여러분들 만드는 프로젝트에 맞게끔 수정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제 그 화상 채팅을 만든다고 하면은 일단은 encode 된 상태의 결과값인 요 그 zip get data size를 소켓으로 전송을 하고요. 수신을 하는 쪽에서는 이 데이터 수신된 것을 decode에 넣어서 화면에 출력하는 이런 식이 되겠죠. 그래서 채팅 화면 나중에 마지막에 갔을 때는 이 데이터를 압축한 걸 보내고 받아서 다시 화면에 표시해주는 그런 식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